네, 키링이나 가방 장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네, 양말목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꽃을 한번 제작해 볼게요. 양말목의 숫자는 네, 일곱 개 정도 필요하고요. 뭐 고리를 다르실 경우는 고리가 하나가 더 필요하겠죠. 네, 이렇게 보시면 양말목을 이렇게 한번 꼬고 두 번 정도 이렇게 꼬아서 네 겹을 만듭니다. 다시 하나, 둘, 네, 이렇게 해서 네 겹을 만드시고요. 네, 여기 보시면 양말목을 네, 이렇게 두 겹씩 해서 여기 네 겹 원 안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. 이렇게 넣으셔서 요 아랫부분 고리를 네, 위쪽으로 이렇게 잡아당겨서 위쪽 고리를 요 사이로 이렇게 빼주세요. 이렇게, 예. 이렇게, 네. 다시 네, 두 겹 이렇게 접어서 네, 요 원 사이에 가운데로 이렇게 넣으시고 이렇게 넣으시고 아래쪽 고리로 위쪽 고리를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 네, 두 개가 됐죠? 요거를 다섯 개 정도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넣어서 위쪽 고리를 아래쪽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되고, 다시 한번 하나 더 요 사이에 원 사이에 넣으시고 네, 요 밑에 쪽 고리를 올려서 네, 위쪽 고리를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다시 한번 이렇게 네, 원 안으로 넣으셔서 아래쪽 고리를 이렇게 잡고 위쪽 고리를 요 아래쪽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를 네, 걸었습니다. 이제 꽃술을 만드시는데요. 꽃술은 보시면 한쪽은 짧고 한쪽은 길게 해서 이렇게 감아줍니다. 이렇게 감았죠? 이 상태에서 요 긴 양말목 부분을 여기 짧은 고리 부분으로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. 그럼 이렇게 좀 풍성한 그런 매듭이 만들어지는데요. 이 매듭을 네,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렇게 테두리가 돼 있죠. 이쪽으로 꽃을 네, 하셔도 되고 이쪽으로 하셔도 돼요. 모양이 이쪽으로 했을 때랑 네, 반대편으로 했을 때 모양이 좀 틀리게 나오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요 꽃술을 네, 가운데에 넣으시고 네, 이렇게 넣었죠. 뒤로 이렇게 돌아서 요 고리 하나하나에 다 끼워주시면 돼요. 요 고리 이렇게 벌려서 네, 꽃술 부분을 밑에 부분을 이렇게 쭉 돌아가면서 넣어주시면 돼요. 이렇게 네, 여기도 넣으시고 이런 식으로 넣으시면서 잡아당기면 됩니다. 이렇게 하고 또 마지막 고리 부분도 이렇게 네, 이렇게 해서 네, 앞을 보시면 네, 어느 정도 꽃 모양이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. 네, 모양도 좀 꽃잎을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더 예쁜 모양의 네, 꽃이 완성이 되거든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제작을 하시고요. 요 밑에 부분은 네, 요 고리를 이렇게 끼우셔서 이렇게 묶어주셔도 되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네, 여기 이제 고리 부분은 네, 이렇게 고리 부분은 붙이셔서 이제 뭐 브로치 만드실 때는 고리 부분을 이렇게 네, 고정을 하셔서 이렇게 붙이시면 되고요. 아니면 꽃 고리, 키링 고리를 만드실 거면 요 부분에 이렇게 요 남은 고리 부분에 양말목을 하나 더 끼우셔서 이런 식으로 통과시켜서 이렇게 키링으로 활용을 하셔도 됩니다. 신축성이 있어서 이렇게 만져주면 좀 더 예쁜 모양으로 이렇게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꽃이 완성이 됐고요. 아까 제가 어, 모양을 네, 위쪽 아래쪽 구분을 했죠. 네, 그래서 반대편 방향으로 했을 때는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네, 꽃이 나오고요. 그 반대편일 경우는 이렇게 이제 꽃잎이 이렇게 옆에 나오는 모양으로 완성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로 한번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